단락 개방 상태에서 특성임피던스 어떻게 구하나 문제풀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는 뭐 기술사 내용이고요. 뭐 별내용 없습니다. 그냥 간단한 내용이고 어떻게 푸는지 좀 자세히 알아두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들게 된 거니까 뭐 잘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출제자가 뭐 부하 크기에 대해서 주어진 것도 없고요. 주어진 것도 없고 그냥 이 상태에서 특성임피던스 어떻게 되는지 구해봐라. 제가 말씀드렸죠. Short circuit, open circuit 곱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특성임피던스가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말 그대로 단락시켜 주겠습니다. 단락시켜준 상태에서 송전단에서 이렇게 봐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? 단락 상태에서의 임피던스가 된다. 그래서 이걸 단락을 시켜주게 되면 6옴, 5옴은 병렬이고 그 다음에 4옴은 직렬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값을 계산을 해줬더니 6.727옴이 되더라. 그리고 오픈을 취해주면 이건 오픈 상태니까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. 그래서 4옴, 6옴 이렇게 봤었을 때 직렬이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Z open circuit은 10옴이 된다. 그래서 이 두 값을 곱해서 루트를 씌워주게 되면 이 값이 뭐다? 특성 임피던스다. 이게 왜 특성 임피던스라는 건지는 제가 저번 시간에 따로 올려드렸으니까 이게 어떻게 유도가 되는지 그걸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값을 곱해서 루트를 씌웠더니 8.2옴이 되더라. 8.201옴입니다. 정확하게는. 그래서 적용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 이번 강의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